두 대 남았습니다, 여러분. 자, 이어서 보실 차량은요, 가성비가 좋은 제네시스 후기형 2014년식 모델입니다. 제네시스 후기형 중에서 2011년 말부터 해서 2014년까지 나왔죠. 그리고 이제 2004년 중반부터는 이제 DH로 넘어갔는데, 이 후기형 중에서도요, 13년식, 14년식이 가장 좋습니다. 제네시스 전기형도 마찬가지고 후기형도 마찬가지고요. 웬만한 고질병은 다 잡았어요. 개선도 많이 됐고요. 그래서 기왕이면 13년식을 사시는 게 훨씬 더 이득입니다. 프리미엄 스페셜 모델이고요. 1인 신조입니다. 지금까지 한 사람이 운행한 1인 신조. 금액이 770입니다. 무사고예요. 금액이 좀 많이 싸죠. 싼 데 이유가 있죠. 키로수가 조금 많아요. 21만 킬로를 주행을 했습니다. 주행거리 빼고는 흠 잡을 데가 없어요. 근데 제네시스는요, 여러분, 20만 킬로를 뛰어도요, 차가 진짜 좋아요. 제네시스 같은 경우는 제가 60만 킬로도 팔아봤어요. 30만 킬로도 팔아봤습니다. 그만큼 검증이 된 차량입니다. 2014년식 330 프리미엄 스페셜 1인 신조의 무사고로 차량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은 일단 쥐색은 아니고요. 약간 파란빛, 그러니까 쥐색에 약간 파란빛이 있는 다크 블루, 네, 색상이고요. 그리고 여기 조수석의 헤드램프 그리고 깨끗하고요. 그리고 전면에 보이는 그릴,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엠블럼도 깨끗하고요. 운전석의 헤드램프 마찬가지로 네, 금광 하나 깨진 거 전혀 보이지 않고요. 범퍼에 네, 감지기 사고 들어가 있습니다. 하단과 상단, 네, 본네트도 깨끗해요, 여러분. 붓칠한 거 없습니다. 그리고 전면 유리 썬팅 되어 있습니다. 썬팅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전면 유리에 스크래치도 보이지 않습니다. 측면 보겠습니다. 범퍼랑 휀다랑 네, 단차난 거 없고요. 타이어는 지금 미쉐린 타이어 한 60% 정도 남아 있고요. 휠은 가장자리만 살짝 스크래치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측면에 뭐 찢어지거나 찍힌 거 보이지 않고요. 측면 보겠습니다. 사이드미러와 리피터에 깨진 거 없고요. 운전석에 앞문, 뒷문, 네, 뒤 휀다까지 깨끗해요, 여러분. 붓칠한 거 없습니다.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안에 보시면은 이 친구가 옵션이 좋아요. 기본적으로 전동 시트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어요. 뒤에 리어 커튼이 있습니다. 전동 핸들, 핸들 열선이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죠.
여기 보시면 또 뭐 있냐? 아, 오토 홀드 기능, 전자 파킹, 차선 이탈. 여러분 옵션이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요. 거기다 운전석에 열선 통풍, 조수석에 열선 통풍, 뒤에 보시면 DIS, 저것도 그 당시에 500만 원이 넘었던 옵션입니다. 뒷좌석을 한번 볼까요? 네, 뒤에도 마찬가지로 네, 깨끗합니다. 바닥에는 또 코일 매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추가로 코일 매트 설치 안 하셔도 되고요. 썬팅은 루마 썬팅, 네, 좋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뒤에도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아 있어요. 60% 이상 남아 있고요. 휠은 가장자리에 네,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요 점 참고해 주시고요. 후미 쪽 보겠습니다. 운전석에 후미등, 그리고 조수석에 후미등 깨진 거 없이 깨끗하고요. 범퍼에 감지기가 4구 들어가 있네요. 하단과 상단 트렁크 깨끗하고요. 한 가지 좀 아쉬운 건 뒤에 몰딩이 여기가 하나 살짝 여기가 실금이가 있네요. 뭐 그냥 보기는 상관이 없어요. 근데 어디다 살짝 한번 쿵 부딪히신 것 같아요. 자, 트렁크 한번 보겠습니다. 아, 보세요 여러분. 관리가 잘 된 차량들은 뭐가 틀려도 틀려요. 수납 공간이 많아요. 여기도 수납 공간, 여기도 수납 공간, 여기도 수납 공간. 그러니까 손님이 이걸 해놓으신 겁니다. 따로 이렇게 이제 지저분하게 막 갔다 갔다 할까봐 수납 공간을 이렇게 또 따로 만들어 놓으셨네요. 뒷유리 썬팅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로 썬팅 작업 안 하셔도 되고요. 조수석의 측면 보겠습니다. 뒤 휀다, 그리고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 앞에 휀다까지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여기 하나 미세하게 붓칠한 거 하나, 두 개 정도 있네요. 근데 티는 잘 안 납니다. 색깔 특성상 예, 티는 잘 나지 않습니다. 자, 뒷좌석 보겠습니다. 바닥에는 또 이렇게 코일 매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추가로 코일 매트 설치 안 하셔도 되고요. 뒷좌석에 보시면 뒷좌석에도 전동 시트가 있어요. 조수석에도 이렇게 워큰 스위치 네, 들어가 있지만 뒷좌석에도 전동이 있는 모델입니다. 그 뒤에 열선, 뒤에서 오디오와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 이렇게 추가로 들어가 있고요. 프리미엄 중에서도 스페셜 모델이기 때문에 이게 옵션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연식도 여러분 마지막 끝물 14년식 주행거리만 많을 뿐입니다. 근데 1인 신조예요. 여러분 이 제네시스도 에쿠스도 고질병이 있습니다. 키로수가 한 15만에서 20만 넘어가면요, 엔진 시동을 갈 때 이 가변기 소리, 가래 끓는 소리가 나요. 근데 여러분 21만 킬로인데 엔진 시동이 되게 좋아요. 다시 한번 켜볼게요. 소리가 부드러워요. 진짜 여러분 이 사람 저 사람 막 탄 게 아닙니다. 1인 신조예요. 주행거리가 많을 뿐이지 장거리 운전을 많이 한 차량이고요. 거기다 옵션도 좋아요. 보시면 내비 들어가 있죠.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차선 이탈, 전동 핸들, 오토 홀드 기능, 전자 파킹, 뭐 전방 카메라, 운전석의 열선 통풍, 조수석의 열선, 여러분 700만 원짜리인데요. 뭐 다 들어가 있어요. DIS 들어가 있죠. 또 후진 넣었을 때 여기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
그러니까 옵션이 그래도 여러분 이게 많이 들어가 있는, 전방 카메라는 화질이 안 좋네요. 이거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 키 두 개 있습니다. 스마트 키 두 개 있고, 블랙박스는 붙이시면 돼요. 이거 떼놨거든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있기 때문에 카드만 꽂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또 여기에 센터 쪽, 여기도 원래는 일반 차량들은 하이 글로시예요. 얘는 프리미엄 스페셜이기 때문에 여기도 가죽 재질로 돼 있어요, 여러분. 깨끗하게 잘 돼 있고요. 전면 센터에 버튼들 까신 거 없습니다. 에어컨도 시원하게 빵빵하게 아주 잘 나오고요. 1인 신조에 21만 킬로. 근데 연식이 나쁘지 않아요. 2014년식의 끝물입니다. 오늘 판매가가 770입니다. 예약금 50만 원만 걸어주시면요, 전국 어디든 집 앞 배송이 됩니다. 내 차처럼 내가 원하는 장소에서 편안하게 타보시고요. 마지막 날 카센터 가서 점검 받아보세요. 그리고 나서 결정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차량, 에쿠스 모델입니다. 2014년식에 다시 저희한테 판매를 하고 가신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12만 9천 킬로를 주행한 3.8 모던. 모던이면 높은 트림은 아닙니다. 모던 모델이고요. 무사고입니다. 사고 없고요. 성능상의 미세 누유 없이. 그리고 타이어는 손님이 교체하셨어요. 타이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일단 전면에 보시면 운전석에, 조수석에 헤드램프 깨끗해요. 그리고 전면에 보이는 라지에다 그릴 스크래치 없고요. 운전석의 헤드램프도 마찬가지로 깨끗하네요. 범퍼에 감지기 사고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에 안개등, 에어덕트 라인 깨지거나 금간 거 없습니다. 본넷도 깨끗해요, 여러분. 상당히 깨끗합니다. 돌틴 거 없고요. 붙일한 거 전혀 없습니다. 썬팅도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앞유리에 마찬가지로 금광 하나 깨진 거 없습니다. 엔카에서 무사고 진단 받은 차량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측면 보겠습니다. 범퍼랑 휀다랑 단차난 거 없고요. 타이어가 여러분 미쉐린 타이어인데 많이 남아 있어요. 80% 이상 남아 있기 때문에 타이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타이어 측면에 뭐 찢어지거나 찍힌 거 없습니다. 휠은 가장자리에 살짝 스크래치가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측면 보겠습니다. 사이드미러와 리피터에 까진 거 없고요. 운전석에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도장 상태가 좋습니다. 제가 또 관리가 잘 된 차량들은 엣지면이 도장면이 좋아요. 안에 보시면 시트 보세요, 여러분. 깨끗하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바닥에 보시면 가죽으로 된 코일 매트 들어가 있고요. 근데 차가 깨끗해요. 저희 또 구독자님이 잘 타신 것도 있지만 관리를 진짜 잘 하셨어요. 이런 데 보시면요, 이런 데가 진짜 깨끗해요. 요 안에 진짜 눈에 안 보이는 부분까지 깨끗하게 사용을 잘 하셨습니다. 자, 뒷좌석 운전석에 뒤에 보시면 뒤에도 보세요. 오, 진짜 시트가 진짜 깨끗해요, 여러분. 바닥에도 가죽으로 된 이 코일 매트, 네, 다 들어가 있고요. 이것도 관리가 잘 돼 있어요. 근데 금액대가 여러분 14년식인데요. 1,500이 안 됩니다. 뒤에도 똑같이 미쉐린 타이어 80% 이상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깨끗합니다. 후미 쪽 보겠습니다. 운전석의 후미등, 조수석의 후미등 깨끗합니다. 금가거나 깨진 거 전혀 보이지 않고요. 범퍼에 감지기 4구 들어가 있고요. 머플러는 듀얼 머플러 들어가 있습니다. 하단과 상단 트렁크, 네, 깨끗하고요. 전동 트렁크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트렁크 바닥 깨끗해요. 오염된 거 없습니다. 관리를 잘한 차량입니다. 뒷유리 보시면 썬팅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로 썬팅 작업 안 하셔도 되고요. 측면 보겠습니다. 뒤 휀다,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 앞에 휀다까지. 근데 외관이 진짜 깨끗해요. 이게 미세하게 이제 붙이한 건 몇 개 있네요. 있는데 전체적인 컨디션이 좋고요. 자동 세차를 안 돌렸어요. 왜냐면 자동 세차를 돌리면 약간 깔깔깔깔해요. 이런 이 매끈한 맛이 없습니다, 여러분. 진짜 우리 저희 구독자님께서 사용을 잘 하신 차량입니다. 바닥에는 또 가죽으로 된 코일 매트, 이거 비쌉니다. 싼 거 아니에요. 천정에 오염된 거 없고요. 썬루프는 지원이 안 되네요. 뒤에 시트 컨디션도 깨끗하고 일단 차에서 좋은 냄새가 나요. 그런 차들이 있어요. 보면은 저희도 이제 사람도 마찬가지고 뭐 성격이 다 틀리듯이 차도 누가 탔느냐에 따라서 이 차의 컨디션이 틀려요. 막 담배 피고 관리 안 한 차량들은요, 차에 딱 튀면 일단 냄새부터가 틀려요. 진짜 차에서 좋은 냄새 나오면, 제가 담배 안 피기 때문에 좀 담배 냄새에 좀 민감한 편인데, 진짜 딱 느꼈을 때, 아, 진짜 잘 관리를 잘 하셨구나, 잘 타셨구나. 왜냐면 보면은 있거든요, 사람마다 다. 근데 잘 타셨어요. 뒤에는 그래도 여기 보시면 armrest에 보시면 열선, 뒤에서 볼륨을 조절하고 채널을 바꿀 수 있는 버튼 이렇게 들어가 있고, 높은 트림은 아닙니다. 모던 트림이기 때문에 뭐 옵션은 그렇게 많은 차량은 아니에요. 원래 보통 이제 익스클루시브나 아니면 VS500 되면 여기 보시면 뭐 전동 시트가 다 들어가 있는데 그건 빠져 있어요. 그래도 얘는 앞좌석 위주로 옵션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조수석에 보시면 워큰 스위치 들어가 있고요. 근데 차에서 진짜 좋은 향기 같은 게 나요. 잘 깨끗하게 잘 쓰셨네요. 네, 버튼 시동 <clears throat> 들어가 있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주행거리가 <clears throat> 12만 9천 킬로를 주행했습니다. 네, 전동 핸들 들어가 있고 핸들 컨디션도 깨끗해요. 여기 뭐 까지거나 해진 거 보이지 않고 전동 시트 그리고 전자 파킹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운전석에 열선 통풍, 조수석에도 열선 통풍, 리어 커튼 그리고 전자기어봉이 있습니다. 오토 홀드 기능 지원되고요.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여러분, 저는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도요, 이 키만 봐도 그 사람의 성격이 나와요. 이게 요런 거 뭐 별것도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이쁘잖아요, 여러분. 케이스도 보세요. 가죽으로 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 차주분께서 저희 구독자님이셨어요. 진짜 관리를 하고 타신 겁니다. 이거 키 케이스 뭐 이거 얼마 하겠습니까? 근데 이거 하나하나만 봐도 알아요. 이 차주분의 성격이 나옵니다. 전면 센터 쪽 보시면 버튼들 까진 거 없어요. 깨끗하고요. 에어컨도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죠. 또 후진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어요. 요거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어요. 하이패스 룸미러 있기 때문에 카드만 꽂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블랙박스 2채널 있습니다. 타이어도 여러분 미쉐린 타이어 싼 거 아닙니다. 많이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엔진 오일만 한번 갈고 타시면 되고요. 이 차량은 검증이 됐어요. 왜냐하면 저희 구독자님이 사고 가셔서 잘 타셨어요. 진짜로 잘 타셨고 저희한테 이제 판매를 하고 가셨는데, 제가 이제 방송을 이제 하기 전에 한 바퀴 돌아요. 차 컨디션을 보는데 진짜 14년식에 12만 킬로의 무사고에 이렇게 또 컨디션이 좋은 차량, 금액대가 여러분 뭐 1,500이 안 됩니다. 가성비가 절대 나쁜 차량이 아니고요. 에쿠스는 진짜 뭐 지금도 물론 이제 G96이 나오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EQ보다 이 에쿠스 13년, 14년, 15년식을 더 좋아해요. 더 묵직하고 더 잘 나갑니다. EQ도 나쁘진 않은데 에쿠스를 오래 탔던 분들은 그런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EQ가 너무 좀 가볍다고. 근데 에쿠스 찾는 분들은 또 에쿠스를 찾더라고요. 보통 13년, 14년, 15년식이 이제 전자기어봉이 들어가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기왕이면 사실 거는 13, 14, 15년식의 전자기어봉이 들어가 있는 차량을 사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이제 금액 차이는 나겠죠. 자, 오늘 이제 또 저희가 총